수상 동영상 보충 수업 5단원 2차 방정식 파트 시작할게요. 우리 2차 방정식은 3-1에서 한번 배웠어요. 그지? 2차 방정식이 2차식 이꼴 0으로 되는 형태가 2차 방정식인데, 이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은 항상 복소수 범위에서 항상 근을 가져요. 그때 근이 실수이면 그거를 실근, 허수인 거를 허근이라고 해줍니다. 2차 방정식 풀 때 제일 기본적인 거는 이 2차식을 이꼴 0으로 정리해놓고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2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되면 예를 들어서 ax-b, cx-d는 0의 꼴로 인수분해가 되면 각각의 항이 0이 되는 x를 구해주면 되겠죠. X는 a분의 b 또는 c분의 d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푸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 근데 2차식 중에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 같은 경우에는 근의 공식을 이용해줍니다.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은 수업 시간에 다시 듣고 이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 자체를 완전히 숙지해야 돼요. 자, 근의 공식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에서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예요. 특수한 경우로 ax제곱 플러스 2b 다시 x 플러스 c는 0, 1차항 계수가 2의 배수 짝수 형태가 나오는 경우에는 근을 x는 a분의 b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로 써줄 겁니다. 근의 공식 형태 자체, 유도하는 방법과 형태 자체를 반드시 숙지해야 돼요. 이 근의 공식을 가지고 푸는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된 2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풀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2차 방정식 x-5, x 플러스 3은 마이너스 x, x 플러스 1의 해 x 값을 구해주라는 거네. 일단 2차 방정식은 다 전개해서 는 0이 되게 정리해줘야 돼요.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좌변으로 다 이항해주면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5는 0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여기서 인수분해를 해주면 x 마이너스 3, 2x 플러스 5는 0으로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x는 각각의 항이 0이 되는 x 3과 마이너스 2분의 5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우리 방금 봤던 근의 공식에서 루트 근의 공식을 다시 써볼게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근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였어요. 그지? 여기서 이 루트 안에 들어있는 b제곱 마이너스 4ac의 부호에 따라서 x가 실수가 되는지 혹은 허수가 되는지 또는 실수이면서 개수가 두 개인지 하나인지 우리가 판별할 수 있어요. 그지? 그래서 이 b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식을 판별식이라고 하고 d라고 쓸 거예요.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루트 안에 들어있는 판별식 d가 양수면 플러스 마이너스 실수가 돼서 근이 두 개가 되겠죠. 판별식이 0이면 루트 안에 들어있는 판별식이 0이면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0 해봐야 변하는 게 없으니까 근이 한 개가 될 거예요. 이때 이 근이라는 거는 둘 다 실근이 되는 거죠. 실근이. 실근이 두 개, 한 개가 돼요. 그래서 어떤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려면 실근 조건이라 그래요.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판별식이 음수면, 루트 안에 드는 수가 음수면 허수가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실근은 0개예요. 바꿔서 말을 하면 허근이 두 개가 되는 겁니다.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작다, 0이다를 가지고 근의 종류, 근의 개수를 판별할 수 있어야 돼요. 판별식과 관련된 기본적인 문제 한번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k 플러스 2는 0. 2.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판별식이 0보다 크다라는 얘기죠. 판별식을 세워주면 판별식 d는 1차항 계수 마이너스 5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2차항 계수 1 곱하기 상수항 k 플러스 2.
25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k 플러스 17이 0보다 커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k의 범위는 4분의 17보다 작으면 될 것 같아요. 얘를 만족하는 가장 큰 정수는 2번 4가 나오겠네요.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는 이런 관계들을 가져요. 이 근과 계수의 관계는 근의 공식에 따라서 식을 정리해 준 건데 우리는 여기서 간단하게 개념만 숙지하고 갑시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차항 계수분의 1차항 계수가 되고요. 두 근의 곱은 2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이 돼요. 그리고 요 파트, 요 관련된 문제에서 우리가 1단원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 변형들이 많이 사용됩니다. 그 개념들과 같이 숙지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문제에서 두 근을 주어지면 방정식을 우리가 세울 수 있는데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주고 근 2차항 계수를 1로 주어지면 방정식을 x-알파 x-베타는 0 하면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거죠. 얘를 전개해주면 x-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그지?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알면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0 이런 형태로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리고 어떤 식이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이야. 2차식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이 나왔을 때 그 식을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을 주어지면 는 0이라고 한 다음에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해주세요. 알파랑 베타라고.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우리 근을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이 식이 방정식을 세우는 형태로 해서 x-알파, x-베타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겠죠. 2차 방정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식을 복소수 범위 혹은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관련된 기본적인 문제들 한번 볼게요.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에 두 근을 알파, 베타 이런 문제가 나오면 항상 우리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먼저 구해놓고 문제를 풀 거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차항 계수분의 1차항 계수 두 근의 곱은 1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이렇게 되겠네, 그지? 문제에서 알파분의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 제곱, 분수식이니까 통분해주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이 되겠다, 그지? 우리 1단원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주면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겠죠. 우리 위에서 구해놓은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 대입만 해주면 1분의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 곱하기 3 27 빼기 9 해서 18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근의 공식을 한 번만 더 확인해 보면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였어, 그죠? 그러면 여기서 루트 안에 수가 양수든 음수든 간에 0만 아니면 근을 두 개를 가지게 돼요, 그지? 그때 이 계수 ABC가 다 유리수가 되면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가지게 될 거예요, 그지? 걔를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m이면 다른 근은 자동으로 부호만, 루트 앞에 부호만 바뀌는 요런 수가 될 거야, 그지? 이런 근을 켤레근이라고 해줘요. 켤레근. 4단원에서 배웠던 켤레 복소수와 비슷한 개념으로 켤레근이라고 해줘요. 계수가 유리수일 때는 실수 범위에서 켤레근을 가지게 돼요. 만약에 한 근이 p 플러스 qi 이렇게 허근이 나오면 계수가 다 실수일 때는 다른 켤레수, 다른 근은 p 마이너스 qi 이렇게 켤레근을 가지게 됩니다. 계수가 모든 계수, 2차 방정식의 모든 계수가 유리수일 때는 실수 범위에서, 루트 형태로 된 실수 범위에서 켤레근을 갖게 되고, 계수가 다 실수일 때는 복소수 범위에서 켤레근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요 기본적인 문제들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b는 0의 한 근이 3 플러스 루트 5인데 이 유리수 ab에 대하여, 즉 주어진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b는 0의 모든 계수들이 유리수라는 거죠. 계수들이 다 유리수니까 이 방정식은 켤레근을 가질 거예요. 그죠? 3 플러스 루트 5의 켤레근은 루트 앞에 부호가 바뀐 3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네요. 앞에서 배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합은 6인데 그게 근과 계수의 관계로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이 될 거야. 3 플러스 루트 5와 3 마이너스 루트 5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로 2b가 될 텐데 두 개 곱하면 9 빼기 5 해서 4가 되겠네요. 그래서 b는 2가 되겠죠. 문제에서 묻는 a-b는 6-2에서 마이너스 8까지 나와주겠네요. 오늘 했던 것 중에 중요하지 않은 게 없어요. 특히나 판별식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수학 과정을 하면서 계속 나오는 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용하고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반드시 숙지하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